친정 부모님 계신 곳입니다. 이곳에도 봄바람에 한들거리는 노란 개나리와 보라색 제비꽃, 그리고 이름 모를 작은 꽃들이 모여 봄꽃 잔치가 한창 열리고 있네요. 햇살은 따가웠지만 엄마의 품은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합니다. 아름다운 풍경을 한 바퀴 돌아보다가 진달래 꽃그늘 아래서 또 한 컷, 춤을 추듯 한들거리는 거미줄도 만났어요. 묘지에서 오랜만에 할미꽃도 만났죠. 하루 종일 서 있는 게 힘들었나 봐요. 허리를 굽히고 있어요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는데 어느덧 오후 4시가 넘었네요. 예수님, 성모님, 대천사 미카엘님, 아니 천상에 계신 부모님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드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